드릴 우리 이 점 오 터보 기본형 지브이 칠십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요거는 이제 지브이 칠십 이 점 오 모델이고, 요것도 이십일 년에 오만 이천 탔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연식 대비해서는 되게 짧게 운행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청색 외장에, 그 다음에 실내는 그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어서, 이제 청색이랑 약간 브라운 뭔가 약간 언밸런스 하면서도 좀 잘 어울리는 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<gasps> 네. 네. 오, 네.
네. 그래서 이제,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어, 저는 언밸런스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래요?
저는 잘 어우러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이게 뭐 black and brown, white and brown은 진리라고 하지만 요즘에는 너무나 많은 컬러들이 나오고 너무나 많은 취향들이 있기 때문에 전 또 브라운 컬러도 좋아하고요.
네. 아, 그렇죠.
특히나 차량 외장 컬러를 이 파란색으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,
그게 저에게는 맞춤형 차량이지 않나.
아, 네네.
그리고 또 하, 이거 또 지브이 말하려니까 입 아픈데 지브이 차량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.
네.
지브이 칠십 차량 한번 소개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. 아까 옹해바옹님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. 해당 차량은 이십육 년 삼월 십구일까지 차체 일반 엔진 미션 전부 다 약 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 수리가 들어간 차량이에요.
네.
교체된 부분이 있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이쪽으로 오실까요? 조수석 쪽에 우리 앞 펜다랑 앞도어 뒷도어 맞죠?
네, 맞습니다.
요쪽에 보이는 이 부위랑 그리고 여기 앞 펜다, 아니, 앞도어랑 뒷도어가 교체가 되었다라고 단순 수리로 떠 있는데요. 사실 보셨다시피 너무나 <laughs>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서 전혀 티가 나지 않고 또한 우리 주행 안전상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까지 저희 이 검사를 통과한 차량이다. 예, 프로듀스 백일보다 더 빡세거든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통과하기 더 빡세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통과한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제네시스 특유의 럭셔리한 디자인과 차량의 승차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 중에서 금액대가 좀 잘 나온 거죠. 어떻게 보면 사실 지브이 칠십이라고 해도 아직 보증이 살아있는, 그러니까 연식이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면 아무리 기본형이라고 해도 금액이 그렇게 낮아지진 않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근데 지금 삼천만 원 중반대에 지브이 칠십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 칠십도 아니고요.
네.
그냥 뭐 다른 에스유브이도 아니고요. 우리 럭셔리 세단 중에 하나, 럭셔리 브랜드 중에 하나인 지브이 시리즈 제네시스를 만나보실 수 있다.
네.
얘도 추가 적용된 호-, 그 저 옵션들이 있습니다. 안쪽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까요?
네.
네. 아, 옹해바옹님 고민 후 연락드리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근데 바로 구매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요. 방송 끝나기 전까지 연락 주신다면 저희가 주유권 십오만 원 챙길 수 있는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방송 끝나기 전에 전화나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세팔님, 지금 보고 있는 이 차 후륜인가요? 라고 물어봐 주셨어요.
네.
네?
어, 네네. 후륜입니다.
네, 후륜 차량이고요.
자, 그러면은 이 차량 지금 뭐가 들어가 있냐? 빌트인 캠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행 영상 기록 전 후방 카메라가 내장돼 있고요. 아까 밖에서 보셨다시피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주행 강화 능력을 만나보실 수 있다. 그리고 Popular 패키지 원이 들어가 있어요. 차선 이탈 방지 보조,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, smart cruise control 등이 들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우리 안에 지금 디자인 너무 예쁜 거 말해 뭐 하겠습니까? 제네시스 시리즈만에 만나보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감성을 보실 수 있다. 그리고 아무래도 그렇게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안에 사용감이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정말 이 정도면은 저는 사실 조수석에서 지금 본 기준에는 새삥 같습니다. 새 차 같이 느껴져요. 이쪽에 보시면은 손때 하나 없거든요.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만 킬로미터 수준으로 관리 상태가 정말 좋다. 그리고 반자율 주행 핵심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제네시스의 인기 에스유브이에다가 고성능 이 점 오 터보 엔진이 장착돼 있어서 여러분들 달리는 맛까지 한번 즐겨보실 수 있지 않을까. 전반적으로 고급 에스유브이고요.
네.
차량 공간 널찍하고요. 그리고 외관이나 내관 할 것 없이 컨디션 지금 너무 좋은 상태, 주행거리 연식 대비 좋은 상태, 거기에다가 보증까지 남아있다. 이렇게 보신다면 해당 차량의 매력이 조금 더 뿜뿜 느껴지시지 않을까.
네, 맞습니다.
좀 더 얘기해 주세요.
아, 네. 일단, 아, 이 지브이칠십을 제가 보면 요게 이제 그 아까 제네시스를 볼 때랑 거의 좀 비슷하게 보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뭐 디지털 계기판, around view, 뭐 전동 트렁크, 스마트 크루즈, 뭐 헤드업까지 그렇게 있으면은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. 근데 대부분 그런 게 Popular가 들어가 있으면 대부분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요 차량도 Popular랑 아마 빌트인 캠이 들어갔을 겁니다.
음. 네.
그래서 뭐 구매를 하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뭐 옵션 좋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죠.
맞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, 이 차량을 좀 나는 합리적인 가격에 지브이칠십을 만나보고 싶다.
네. 네.
그런데 나는 최신 안전사양은 놓칠 수 없다 하시는 분들 해당 차량에 적합한 매물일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천만 원 중반대 Popular 패키지도 들어있고요.
네.
반자율주행 옵션들이 다 잘 들어있는 지브이칠십 찾기 쉽지 않으시거든요. 그래 지금 안에 옵션이나 뭐 상태나 말할 것 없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나 관심 있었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. 아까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 앞 펜다 그리고 조수석 앞 펜다, 앞도어, 뒷도어는 단순 수리 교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요 부위 때문에 금액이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전혀 봤을 때 티나는 것도 없고 안전상의 문제도 없다는 거 저희가 다 상세하게 보여드렸습니다.
네.
한 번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저희 상세하게 더 고지돼 있거든요. 이것도 확인하셔도 좋고요. 또는 아래 번호로 전화나 문자 남겨주시고 한 번 더 보여주세요. 또는 나 일 대일 라이브 상담해주세요. 다 가능합니다. 보여드릴 테니까 아래 번호로 전화 연락 주시고. 하, 이렇게 더울 때 뭐가 땡겨요? 뭐가 땡겨요?
냉면. <laughs>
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<laughs> 받아가시라고.
아, 네. 네.